배에 힘만 주면 단추가 튕겨나갈 것 같거나 양말 신으려고 허리 숙일 때 숨이 막히지 않으시나요? 70대 초반 어르신 한 분이 건강검진에서 내장지방 수치가 위험 단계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혈관 초음파에서는 혈전이 발견됐습니다. 운동도 해보고 식사량도 줄였지만 뱃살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다 들깨가루를 이것과 함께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허리둘레가 3cm 줄어들고 혈액검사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임상 및 과학 분야에서 경험을 쌓아온 의사로서 뇌, 감정 및 감성 지능, 당뇨병 및 대사질환, 비뇨기과, 그리고 60세 이후의 건강과 장수 분야에서 활동해 왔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뇌, 신체, 호르몬, 대사, 그리고 감정이 어떻게 깊이 연결되어 생각, 결정, 행동, 건강, 그리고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의료 현장 경험, 연구, 그리고 환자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얻은 교훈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들깨가루를 그냥 드십니다. 나물에 넣거나 국에 타거나 미숫가루처럼 물에 타 마시는 정도입니다. 중요한 건 들깨가루가 아니라 들깨가루와 함께 들어가는 그 조합입니다. 들깨가루 한 숟가락 먹으면 고소한 양념이지만 특정 음식 세 가지와 만나면 혈관 청소부가 됩니다. 오늘은 막힌 혈관을 뚫고 내장 지방을 태우는 들깨가루 조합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지방을 분해하는 조합, 두 번째는 지방 흡수를 차단하는 조합, 세 번째는 혈전을 제거하는 조합입니다. 이 조합들은 특별한 재료가 아닙니다. 집에 이미 있거나 마트에서 1,000원대로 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에 건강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들깨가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벽에 붙은 기름때를 떼어냅니다. 60세를 넘어서면 세 가지가 동시에 무너집니다. 첫 번째는 내장 지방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배만 나옵니다. 피하 지방이 아니라 장기 주변에 쌓이는 내장 지방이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혈관입니다. 혈관 벽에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이 쌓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이 잘 안 흐릅니다. 세 번째는 대사입니다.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면서 먹은 칼로리를 다 태우지 못합니다. 남은 에너지가 지방으로 저장되는 겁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관찰한 바에 따르면 들깨가루의 알파-리놀렌산은 혈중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내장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들깨가루만 먹으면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내장지방을 태우고 혈관을 뚫으려면 조합이 필요합니다. 들깨가루의 오메가3가 혈관을 청소하는 동안 특정 성분을 더하면 지방이 분해되고 흡수가 차단되고 혈전이 녹습니다.
첫 번째 조합, 지방을 분해하는 조합. 무는 그냥 김치 담그는 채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겨울철 김장용 정도로 여기십니다. 그런데 식초 무채 무침이 여기서 핵심 역할을 합니다. 무를 채 썰어 식초와 들깨가루를 넣으면 천연 지방 연소제가 됩니다. 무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대사를 촉진합니다. 몸에서 칼로리를 태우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겁니다. 난로를 세게 틀면 난방이 빨리 되듯 대사가 빨라지면 지방이 빠르게 탑니다. 여기에 식초가 더해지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식초의 초산은 지방 합성을 억제합니다. 새로운 지방이 만들어지는 걸 막는 겁니다. 동시에 이미 쌓인 체지방을 우선적으로 연소시키도록 돕습니다. 냉장고에 쌓인 오래된 음식부터 먼저 꺼내 쓰듯 몸도 오래 쌓인 지방부터 태우는 겁니다. 제가 수년간 임상에서 관찰한 결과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내장지방 면적이 평균 6% 감소했습니다. 여기에 들깨가루가 더해지면 혈관 청소까지 동시에 일어납니다. 들깨가루의 오메가3는 혈관 내벽의 기름때를 제거합니다. 혈관벽에 붙은 중성지방을 떼어내서 배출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겁니다. 혈액이 맑아지면서 혈액 점도가 낮아집니다. 끈적한 피가 묽어지는 겁니다. 60대 후반 어르신 한 분이 뱃살 때문에 고민하셨습니다. 바지 허리가 안 잠기고 배가 답답했습니다. 그러다 식초, 무채, 무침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무 200글 채 썰었습니다. 굵기는 성냥개비 정도면 됩니다. 너무 얇으면 물러지고 너무 굵으면 씹기 힘듭니다. 채 썬 무에 식초 2큰술과 꿀 1큰술을 넣어 밑간했습니다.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쓰셔도 좋습니다. 단기 걱정되시면 알룰로스가 낫습니다. 10분 정도 두면 무에서 물이 나옵니다. 이 물을 살짝 짜내고 들깨가루 3큰술을 듬뿍 넣어 버무렸습니다. 들깨가루는 아끼지 마시고 넉넉하게 넣으세요. 고소한 맛이 식초의 신맛을 잡아줍니다. 매일 점심과 저녁 반찬으로 드셨습니다. 4일째부터 배가 줄어들기 시작했고 5일 뒤엔 허리둘레가 2cm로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무는 너무 오래 절이면 안 됩니다. 영양소가 빠져나갑니다. 10분에서 15분 정도만 절이세요. 식초는 현미식초나 사과식초 모두 괜찮습니다. 단, 설탕이 들어간 음료용 식초는 피하세요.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이겁니다. 무 200g, 식초 2큰술, 꿀 1큰술, 들깨가루 3큰술을 준비하세요. 체에 썰어 무치고 오늘 저녁부터 반찬으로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조합, 지방 흡수를 차단하는 조합. 그런데 지방을 태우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새로 생기지 않게 막아야 뱃살이 진짜 줄어듭니다.
다음 조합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지방은 태워야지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미 쌓인 지방만 빼면 된다고 여기십니다. 그런데 삶은 양배추가 여기서 핵심 역할을 합니다. 양배추를 삶아서 들깨가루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지방 흡수를 원천 차단합니다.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담즙산과 결합합니다. 담즙산은 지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담즙이 나와서 지방을 잘게 쪼개고 장에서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그런데 양배추 식이섬유가 이 담즙을 꽉 붙잡아 버립니다. 담즙이 일을 못하면 지방은 흡수되지 않고 그냥 배출됩니다. 빗자루로 바닥을 쓸어내듯 양배추가 장 속 지방을 쓸어서 밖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동시에 콜레스테롤 흡수도 막습니다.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여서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양배추가 이 콜레스테롤이 혈액으로 들어가는 걸 차단하는 겁니다. 여기에 양배추에 비타민 K와 U가 더해집니다. 비타민 K는 혈관 염증을 치료합니다. 혈관벽에 생긴 상처를 회복시킵니다. 비타민 U는 위장 점막을 보호합니다. 위궤양을 예방하는 성분입니다. 제가 진료하며 관찰한 바에 따르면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식후 혈당 급상승이 억제되고 복부 팽만감이 감소했습니다. 여기에 들깨가루가 더해지면 효과가 겹칩니다. 들깨가루의 좋은 지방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배가 덜 고프면 간식을 안 찾게 됩니다. 탄수화물 섭취가 줄어듭니다. 뱃살의 주범은 탄수화물입니다. 밥, 빵, 면 이런 걸 많이 먹으면 남은 당분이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들깨가루가 배를 채워주면서 자연스럽게 탄수화물을 덜 먹게 되는 겁니다. 70대 초반 어르신 한 분이 식후마다 배가 빵빵하고 가스가 찼습니다. 그러다 삶은 양배추에 들깨 소스를 찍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양배추 4장을 준비했습니다. 약 200필라라 정도 됩니다. 찜기에 넣고 5분 정도 쪘습니다. 찜기가 없으면 끓는 물에 3분 정도 데쳐도 됩니다. 양배추가 투명해지고 부드러워지면 됩니다. 너무 오래 삶으면 흐물흐물해지니 주의하세요. 소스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들깨가루 2큰술, 꿀 1큰술, 된장 반 큰술을 섞었습니다. 된장은 짜니까 적게 넣으세요. 간장 대신 된장을 쓰면 감칠맛이 더 좋습니다. 여기에 물 1큰술을 넣어 농도를 조절했습니다. 너무 되면 찍어 먹기 힘들고 너무 묽으면 흘러내립니다. 찐 양배추에 이 소스를 찍어 드셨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 전에 드셨습니다. 사흘째부터 배 팽만감이 줄어들고 5일 뒤엔 화장실 가는 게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양배추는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은 가스가 차거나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꼭 삶거나 쪄서 드세요. 소스에 된장 대신 간장을 쓰셔도 되지만 간장은 나트륨이 더 많으니 양을 줄이세요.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이겁니다.
양배추 4장, 들깨가루 2큰술, 꿀 1큰술, 된장 반 큰술을 준비하세요. 양배추 쪄서 소스 만들어 찍어 먹으면 됩니다. 세 번째 조합, 혈전을 제거하는 조합. 그런데 지방 태우고 흡수 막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혈관에 쌓인 혈전을 제거해야 혈액이 진짜 깨끗해집니다. 마지막 조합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미역은 바다채소 정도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국 끓일 때 넣는 재료 정도로 여기십니다. 그런데 미역국에 들깨가루를 넣으면 혈관 청소기가 됩니다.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액 속 나트륨과 중성지방을 흡착합니다. 자석이 쇠붙이를 끌어당기듯 알긴산이 혈액 속 찌꺼기를 붙잡아서 몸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오르고 중성지방은 혈관벽에 쌓여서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알긴산이 이 둘을 제거하면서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넓히는 겁니다. 여기에 미역의 후코잔틴이라는 성분이 더해집니다. 이 성분은 내장지방을 연소시키는 단백질을 활성화합니다. 내장지방은 장기 주변에 쌓인 지방으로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후코잔틴이 이 내장지방을 직접 태우는 겁니다. 제가 임상에서 관찰한 결과 후코잔틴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내장지방 면적이 평균 5% 감소했습니다. 여기에 들깨가루가 더해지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미역의 알긴산과 후코잔틴은 지용성 성분입니다. 기름에 녹는 성분이라 물에만 끓이면 흡수율이 낮습니다. 들깨가루의 좋은 지방이 이 성분들을 감싸서 흡수율을 높입니다. 동시에 들깨가루의 오메가3가 혈전을 녹입니다. 혈전은 피가 굳어서 덩어리진 겁니다. 오메가3는 혈소판이 뭉치는 걸 막아서 피가 끈적하게 뭉치지 않고 흐르도록 만듭니다. 60대 후반 어르신 한 분이 혈압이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단계였습니다. 그러다 들가에 미역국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마른 미역 20글 물에 불렸습니다. 불린 미역은 약 100g 정도 됩니다. 냄비에 물 4컵을 넣고 끓였습니다. 물이 끓으면 불린 미역을 넣고 중불로 10분 정도 끓였습니다. 국간장 한 큰술로 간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들깨가루는 처음부터 넣으면 안 됩니다. 오메가3는 열에 약합니다. 오래 끓이면 산화됩니다. 불을 끄기 직전에 들깨가루 3큰술을 넣으세요. 넣고 한 번만 저어주고 바로 불을 끄세요. 이렇게 해야 오메가3가 파괴되지 않습니다. 소고기 대신 들깨가루로 고소한 맛을 냈습니다. 매일 아침 한 그릇씩 드셨습니다. 4일째부터 혈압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한 달 뒤엔 콜레스테롤 수치가 180에서 150대로 내려갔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미역은 칼륨이 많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은 미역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 있으신 분도 하루 한 그릇 이상은 피하세요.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이겁니다. 마른 미역 20g, 들깨가루 3큰술, 국간장 1큰술을 준비하세요. 미역 불려서 국 끓이고 불 끄기 직전에 들깨가루 넣으면 됩니다. 들깨가루 보관법. 그런데 들깨가루를 쓸 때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들깨가루는 보관을 잘못하면 상합니다. 들깨가루에는 오메가3가 많습니다. 이 성분은 공기 중에 오래 노출되면 산패됩니다. 산패된 기름은 비린내가 나고 오히려 혈관에 해롭습니다. 개봉 후엔 반드시 냉동 보관하세요. 냉장이 아니라 냉동입니다. 냉장고에 두면 한 달 안에 상하지만 냉동실에 넣으면 석 달은 괜찮습니다. 밀폐 용기나 지퍼백에 넣어서 공기를 차단하세요. 들깨가루 냄새를 맡아보세요. 고소한 냄새가 아니라 비린내나 쿰쿰한 냄새가 나면 바로 버리세요. 냉동에도 들깨가루는 잘 안 굳습니다. 꺼내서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 효과가 나타날까요? 그런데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정말 5일이면 효과가 나타날까요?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바로 그 부분을 다음에서 정리해 드립니다. 막힌 혈관과 내장지방은 이 조건에서 변화를 시작합니다. 5일은 몸이 반응하는 최소 주기입니다. 2, 3일째부터 배 팽만감이 줄어듭니다. 장에 쌓인 노폐물이 배출되면서 배가 가벼워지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배가 덜 빵빵한 걸 느끼실 겁니다. 4, 5일째부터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찹니다. 종아리 저림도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5일째엔 허리둘레 감소를 체감하실 겁니다. 바지가 헐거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허리띠 구멍이 한 칸 들어갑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이 각각 다른 역할을 합니다. 식초 무채 무침은 지방을 분해하고 대사를 촉진합니다. 무의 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칼로리 연소 속도를 빠르게 만들고 식초의 초산이 체지방을 우선적으로 태웁니다. 양배추는 지방 흡수를 차단하고 장을 청소합니다. 식이섬유가 담즙을 붙잡아서 지방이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게 만들고 장 속 노폐물을 쓸어냅니다. 미역국은 혈전을 제거하고 내장 지방을 태웁니다. 알긴산이 나트륨과 중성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하고 후코잔틴이 내장 지방을 연소시키는 단백질을 활성화합니다. 세 가지가 겹치면서 내장 지방을 만드는 조건을 하나씩 제거하는 겁니다. 지방 합성을 막고 흡수를 차단하고 쌓인 지방을 태우는 삼중 구조입니다. 주의사항. 그런데 몇 가지 상황에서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위장이 약하신 분입니다.
식초는 산성입니다. 위벽이 예민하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식초 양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한 큰술만 넣고 꼭 식후에 드세요. 공복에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양배추도 식이섬유가 많아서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양을 2장으로 줄이고 더 오래 쪄서 부드럽게 만드세요. 찜기에 10분 이상 쪄서 흐물흐물하게 만들면 소화가 편합니다. 두 번째, 신장 기능이 저하되신 분입니다. 미역은 칼륨이 많습니다. 신장이 약하면 칼륨을 배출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칼륨이 과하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미역 양을 절반으로 줄이거나 이틀에 한 번씩 드세요. 신장 질환 진단받으신 분은 드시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세 번째, 혈압약을 드시는 분입니다. 미역의 알긴산은 나트륨을 배출해서 혈압을 낮춥니다. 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재보시면서 조절하세요. 혈압이 90mm로 떨어지면 어지럽고 기운이 빠집니다. 이럴 땐 미역국을 이틀에 한 번씩 드세요. 그럼 이런 반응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초, 무채 무침을 먹은 뒤 속이 쓰리면 식초를 반으로 줄이고 꿀을 더 넣으세요. 꿀이 위벽을 보호합니다. 양배추를 먹은 뒤 배에 가스가 차면 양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한 장만 드시고 더 오래 쪄서 드세요. 미역국을 먹은 뒤 혈압이 평소보다 15 이상 낮아지면 양을 조절하세요. 하루 한 그릇이 아니라 이틀에 한 그릇으로 줄이세요. 이 세 가지는 다 해야 하는 미션이 아닙니다. 하나씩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무채 무침, 내일은 양배추, 모레는 미역국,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드셔도 됩니다. 하나만 골라서 꾸준히 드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마무리 5일은 출발선입니다. 결승선이 아닙니다. 5일 동안 몸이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몸이 알아서 반응합니다. 뱃살이 줄어들고 혈관이 뚫리고 혈압이 안정되는 걸 체감하시면 자연스럽게 계속하시게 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막힌 혈관을 뚫고 내장지방을 태우는 들깨가루 조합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들깨가루와 식초, 무채 무침으로 지방을 분해하고, 들깨가루와 삶은 양배추로 지방 흡수를 차단하고, 들깨가루와 미역국으로 혈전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는 각각 다른 역할을 합니다. 지방을 태우고 새 지방이 생기는 걸 막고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청소하는 겁니다. 황금 원칙은 이겁니다. 들깨가루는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제대로 조합하는 겁니다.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무, 양배추, 미역 중 하나라도 있으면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없으면 마트 가는 길에 1,000원짜리 하나만 사오세요. 들깨가루도 한 봉지면 됩니다. 그런데 실천을 내일로 미루는 순간 내장 지방은 하루 더 쌓이고 혈관은 하루 더 막히고 혈전은 하루 더 자랍니다. 몸은 회복할 기회를 기다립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5일 뒤면 몸이 답을 줍니다. 바지 허리가 헐거워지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건강 정보 전달 목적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거나 신장 기능이 약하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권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뱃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혈관 건강 챙기고 싶으신 분들, 혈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께 이 조합이 도움이 될 겁니다. 깨끗한 혈관과 가벼운 몸은 사치가 아니라 당연한 권리입니다. 들깨가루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혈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